주방장은 쓴다. 이영재. 눈은 이미 내렸다. 새가 날아온다. 그리고 새는 날아간다. 이곳에서 시가 시작되는 건 아니다. 세상엔 먹을 것이 참 없다. 먹는 것이 얼마나 괴로웠으면 사람들은 맛있는 음식을 만들 생각까지 했을까? 허기가 시보다 나은 점이라면 녀석은 문을 두드릴 줄 안다는 것. 요리는 곧 완성된다. 완성되기 전에 이 깨끗한 접시를 쓰레기통으로 던질 수 있을까? 내 몸에겐 건강한 학대가 필요하고, 다행히 이곳은 학대에 매우 알맞다. 떠나는 새조차 둥지를 훌륭하게 지을 줄 안다. 시를 포기하고 시인이 된다는 건 멋진 일이다. 더 멋진 건 죽어서 시인이 되는 일. 거짓이다. 누구도 시인이 될 수 없고 되어선 안 된다. 담배를 문 주방장만이 오래도록 써왔을 뿐이다. 휘파람이 휘파람을 불 생각이 없듯 우체통은 붉을 필요가 없다. 다행히 라면집은 가끔만 문을 연다. 요리는 완성될 필요가 없다. 이 깨끗한 접시를 온전하게 버리기 위해. 철새가 돌아올 둥지를 삶아 먹고 이사를 할 것이다. 겨울과 더 가까운 곳에 주방을 열고 문을 닫을 것이다. 어디서든 시작하지 않기 위해. 거짓인 명제가 가득한 접시 위에만 쓴다.